이게 다 난민 때문이야. 이게 다 난민들 때문이야. <laughs> 아, 천공기는 나무 뽑는 기계고, 제철소, 제철소 이십사 시간 갑시다. 제철소 이십사 시간. 어, 뭐야. 그가 딸을 찾기를 빛내. 런던파를 따라가야만 한대. 뭐야. 헉! 잘 가시고. 기다려봐. 두 번째 무리. 칠십 명의 생존, 생존자. 아, 죄송한데 이제 불만이 증가하게 돼서 건강한 이들만 받겠습니다. 건강한 이들만 받겠습니다. 봐봐, 이걸로, 이거 칠십 명 다 받으면 불만이 증가한대. 아니, 불만이 증가한대요. 뭘 너무해. 추워? 그러게 왜 우리 집으로 오래? 아까 걔네는 그냥 죽이래매. 아까 걔네는 그냥 죽이래매. 어쩔 수 없습니다.
식량으로 쓰자.
아, 왜 나름씩 안 늘지? <laughs> 아, 왜 안 늘지? 이상하네. 음, 의료시설 단열 처리 연구됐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기계식, 아, 철이 없어, 철. 이거, 안 되겠다. 비상근무 시키자. 여기도 비상근무 시키고, 아, 솔직히 법률 근데 딱히 할 게 없어.
응. 그래, 예배 한번 드립시다. 예배 한 번에 불만 쭉쭉 줄어, 줄어드는 거 보소. 아니야, 난민은 아니야, 괜찮아. 난민은 괜찮아. 난민은 괜찮아. 헉, 뭐야, 누구 또 죽었었나봐. 기술자 하나 죽었었나봐. 시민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음, 헉, 여기, 여기 또 죽었다. 사람 채워주고. <laughs> 죽은데 빨리빨리 채워주고. <laughs> 어, 또 죽었어. 어디야, 이번엔. 여기네, 여기. 이십사 시간 돌려갖고 죽었어, 또. 헐, 여기도. 아, 제철소 죽으면 안 되는데. 제, 제철소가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이네. 일단은 빠르게 돌려봅시다. 아, 아, 알겠네. 탐험대가 테슬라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헉! 테슬라 시티 천둥이 내리다. 불굴의 심신을 가진 자들이 추위를 뚫고 살아남이, 살아남으리라. 테슬라 시티의 입구 건너편으로 도시의 슬로건이 눈에 들어옵니다. 도시 중앙의 거대한 탑은 전기 방전으로 푸르게 빛나며 도시 전체에 돔 형태의 방어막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가 잘못되었습니다. 거리는 새까맣게 탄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고 공기 중에 살이 타며 내뿜는 악취로 가득합니다. 탑에서부터 뻗어나온 번개가 건물을 강타하며 지붕에 흔적을 남기는 게 보입니다. 헉, 어떡해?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그럼 접근하지 마? 그래도 가봐야, 가봐야 돼. 평생 동안 보아온 그 어떤 광경도 이 빌어먹을 번개만큼 경악스러운 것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전류를 차단하는 방법을 알아내기 전까진 말입니다. 이제 이곳에 전초기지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그렇대요. 그리고 어촌을 가봅시다. 어? 어, 스팀코어 갖다 준대! 개꿀, 개꿀. 과부하 증폭기하고. 아, 과부하. 살만한. 어쩌라고. 아무리 해도 살만하지 않는데 어쩌라고. 잠시만, 저 집, 저 뒷집이 혹한이네요. 여기 집 살려주러 갑시다. 철이 없어. 큰일났다. 먹는 거 사라져간다고? 이건 어쩔 수 없어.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난, 나는, 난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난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치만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철도 없어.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죽였어요. 많이 안 죽였습니다. 그치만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음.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아니, 이거 가지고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넘겨, 넘겨.
음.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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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응! 이거다. 여기로 가는 거네. 업그레이드. 그리고 어촌, 탐험. 어? 전초기지 여기다가 더 생길 수 있, 할 수 있다. 전초기지를 구축할 수 있다. 남겨두고 갑시다. 뭘 이 번을 가. 전초기지 구축, 구축할 수 있다는데. 뭐래, 뻥치지 마요. 일단 연구소 먼저 갔다가, 연구소 먼저 갔다가 오자. 안 돼! 과부하 끝! 다들 죽지 마. 석탄 아까 칠십칠, 칠백 개 있었는데 다 어디 갔냐? 이거 온도 영하 구십 도까지 내려갈 예정이에요. 야, 식량도 쭉쭉쭉쭉 떨궈지는데? 안 돼. 안 되나요? 휴업이래. 얘는 여기랑 제일 가까우면서. 뚜루루루루루. 안녕, 트바트바.
Get to work. Move, people. There's plenty to do.
얘네가 스팀코어 가지고 오고 있으니까 스팀코어로 음... 뭐 만들지? 야, 석탄! 석탄 에바야. 석탄 에바로 없어.
애기들 좀만 참아봐. 이것도 해줬잖아. 숟가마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죠? 노동자들을 기다린다는데 노동자가 안 오고 있나 보네요. 오십 명 노는 거에 해줄 게 없어. 아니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빨리 업그레이드 되고 여기도, 여기도 증기로 바꾸고 싶. 아이고. 헉, 잠시만. 어, 열 명밖에 못 들어온다. 오십 명이 심각한 환자래. 우리는 앞 사람들을 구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많은 사람과 떠날 수 없는 아픈 사람들을 두고 왔습니다. 난센도 거기에 남아있습니다. 난센이 뭐야? 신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건강한 이들만 받아들여라. 너네를 다 해줄 수 없다. 대장님, 이제 난민들이 무엇으로부터 도망쳐 왔는지가 분명해졌습니다. 혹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비해야 됩니다. 과학자들은 관측을 통해 폭풍의 심각성을 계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관측기구를 준비해서 열기구를 부착하는 데에 하루나 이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헉, 뭐야, 여기는 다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기 어디야? 아, 내가 돌린 거구나. 돌아간 거구나, 지금. 일단은 크레바스? 크레바스 한번 가볼까? 크레바스 가봅시다. 크레바스 가고, 얘는 지금 연구소 가고 있고, 여기서 어촌에서 식, 식량을 가져올 수 있대. 여기는 나무고, 철을 가져올 수 있는 데는 없나? 여기 왜 일 안 하냐? 노동자들 왜 안 오냐? 핫! 여기서 건설 중이래.
아니, 영하 구십 도, 영하 구십 도, 님들아, 영하 구십 도. 영상이겠어요? 에? 바보들아. 제철소 바꾸고. 아니야, 이제 좀 올라갈 거야. 이제 좀 올라갈 거야. 아, 세상에 홀로 남겨짐이래. 마음 아파. 탐험대가 연구소에 도착했습니다. 연구소 문은 박살이 나 있습니다. 부서진 가구와 연구기기들, 여기저기 흩어진 피로 보아 싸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미 엉망이 된 시설 내부에서 테슬라의 녹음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관측치가 변하고 있다. 관측치가 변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일조량을 예로 들자면 화산 분화로 인한 재만으로는 이 정도의 기온 전화, 저하를 불러올 수 없다. 하지만 천팔백팔십칠 년 파타고니아의, 어, 파타고니아 그거 아니야? 예쁜, 예쁜 로고? 떨어진 운석 충돌로 인해 발생한 대규모 지진 때문이라면 녹음기에서 비명과 충격음이 들리고 이내 조용해졌습니다. 일단 자원을 가져갑시다. 자원 몇 개 있어. 일단은 데려오자. 너무 오래 보내면 안 돼. 탐험대들. 그리고 철 육십육 개밖에 없네. 어쨌건 알지? 뭔지 알지? 그 이렇게 생긴 길다란 그 로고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놀고 있음. 아, 뭐야, 왜 대기 중이야? 왜 여기서 대기 중이야? 집에 오라니까. 집에 오라니까? 어? 너네 집에 오라니까? 뭐야, 얘 왜 안 가? 뭐야? 렉 걸렸었어. 어?
아까 시간도 별로 안 남았었었는데. 아니. 아니. 어, 지금 살만함 상태인가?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어, 왜 살만함이지? 과부하 중인가? 과부하도 안 했는데. 왜 살만함이지? 왜지? 아이고, 여기는 켜두고. 창고는 왜 또 추운 거지? 내가 스팀허브를 좋은 데다가 잘 해놨나 봐. 잘 해놨었나.
Finish your labors, people. The workday is up.
관측 망원경을 연구하십시오. 관측 망원경을 연, 연, 연구하십시오. 아, 뜨거. 아, 여기 있네. 아, 씨, 철 진짜. 너무 화난다. 음, 음, 음. 불만이 없으니까 이십사 시간도 못하네. 잘 오고 있는 거 맞지? 그리고 이것도 계속 만들어줘야 되나봐. 전초기지 물류소를 어? 늘릴 수가 있네. 런던파 말고 다른 거는 아직 나온 게 없어서 모르겠어요. 아이고, 음디 아파. 불만이 영이야, 불만이 영. 철, 척 석탄도 천 넘었다. 좋아, 좋아. 이따 더 추워지면 이날 과부하 시키면 돼. 그리고 이거 굳이 안 해도 돼. 빨리빨리 넘깁시다.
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쭉쭉쭉쭉 다냐? 왜 이렇게 달아? 야, 오백 개 어디 갔어? 오백 개 어디 갔어? 일 안 해? 일 안 해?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불만이 많아졌으니 예배 한번. 예배 한번 드립시다. 아, 슬기로운 와식생활님 어서오세요. 희망 늘어났으면 됐죠. 괜찮나, 괜찮나. 야간 행렬이라도 하자. 뭐야, 여기. 왜? <laughs> 동기부여를 해줘라. 일하거라. 일하거라!
Work time. Get back to work.
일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 얘네 금방 간다. 일한다, 일한다. 탐험대가 크레바스, 크레바스에 도착했습니다. 탐험. 아, 또 생존자들이야. 아, 애기들이 있고 노동자들이니까 그냥 운명에 맡길게요. 운명에 맡기고 저희는 가운데로 가자. 열한 시간, 열 시간, 열 시간.
불카누스 야영지 가자. 아, 사람들이 있다네. 음. 주위로 움직이는 게 전혀 없으니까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사람을 데려오면 안 돼. 이제 사람은 딱히 필요 없어. 사람 말고 딱 우리 애들이 필요해. 좋아, 좋아. 과부하 증폭기 연구 완료. 이제 다음은 이거, 이거 연구해야 돼요. 딱 백 개 있었네, 철이. 철 이제 없다. 뭐지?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아니요, 저 코 안 막혔습니다. 왜 이렇게 일에 효율이 없냐? 효율 육십 퍼센트인데. 안 되겠어. 아니야, 근데 얘를 먼저 해야 돼. 관측 망원경을 먼저 해야 돼. 그리고 과부하 증폭기 해놔서 아직 괜찮아, 괜찮아. 시퍼런님 어서오세요. 철 쭉쭉 느는 거 보고 싶다고요? 그것은 저도요. 일단 얘네가 철 육십육 개 가지고 오니까 조금만 참아봐. 이게 광산, 증기 석탄 채굴기. 광산, 증기 석탄 채굴기 이백사십 개. 뭐지? 네, This War of Mine 해봤습니다. 그거 하고 하는 거예요. 음, 얘네 금방 온다. 빨리빨리 넘길게요. 왔고 다시 보내. 아, 여길 보낼까 그냥? 요런 데 보낼까? 야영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백 개, 천 개. 일 안 오냐? 밥도 없네. 야, 왜 어린이가 더 효율이 높지? 왜 어린이가 더 <laughs> 효율이 높지? <laughs> 어린 일 잘하는데? 일 개 잘해. 뭐야, 텐트가 하나 더 있었네? 여기 텐트가 하나 있었네?
Finish your labors, people. The workday is over.
이거 텐트 없애고 여기 의료, 의료나 하나 더 지워주자. 아, 의료. 아, 이거. 눈 덮인 동굴에 도착했습니다. 탐험. 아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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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운석곡 야영지. 야영지 고다고. 미안. 어쩔 수 없다.